오늘 잠언 말씀에는요, 마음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잠언을 쭉 읽어보시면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하세요. 왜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그리고 오늘 또 우리 마음이 갖고 있는 그런 중요한 역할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근대로 넘어오고 지금 저희가 사는 시대에는 심리학이 많이 발달이 돼 있죠. 심리학에서는 이 마음을 이제 세 가지가 있으면 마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지정의입니다. 암과 또 감정과 의지가 있으면 그걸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을 지킨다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바른 것을 알고 바른 의지를 가지고 바른 감정을 가지면 이게 마음을 바르게 쓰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좋은 것을 알고 옳은 것을 아는데 마음이 잘 안 되면 그게 잘 되지 않죠. 이게 여러분이 많이 고민하는 것 중에 어떤 게 고민이 많이 되냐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거 사랑해야 되는 건 아는데 이게 앎이죠. 근데 이 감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하게 되든가요? 안 하게 되든가요? 안 하게 되죠. 그래서 감정이 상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 우리 삶 가운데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아무리 좋아도 내가 슬프면 슬픈 겁니다. 보니까요. 다른 사람들은 다 좋다 그러는데 내 감정이 만족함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안 좋은 겁니다. 역으로 환경이 굉장히 안 좋은데 이상하게 감정도 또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나를 훈련하신 것을 알게 되고, 그래서 내가 의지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거 결단합니다, 이럴 때에는 이 마음이 지켜진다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결국 우리 안에서 이 마음은 우리의 앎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의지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신 그 뜻을 향해서 나아갈 때 그것을 마음을 지킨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보통 감정이라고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네, 마음은 감정이 아닙니다. 감정도 그 안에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는 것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의지가 하나가 될 때 그걸 마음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이 마음 말씀 뒤에는 지혜자가 마음을 지키는 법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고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해라. 그러니까 뭐 하라고요? 말을 아름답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부러진 말, 어떤 말이에요? 좀 삐딱하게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칭찬한 것 같은데 들으면 기분 나쁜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습관을 가진 분이 계세요. 그냥 좋으면 좋다 그러면 되는데, 그래서 좋겠다 뭐 이런 거, 이런 거 여러분 잘 아시죠? 기분이 좋은, 분명히 좋은 얘기하는 것 같은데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삐뚤어진 말 있죠. 삐뚤어진 말 어떤 말이에요? 요건 요거고 요건 요거라 그래야 되는데 그거를 이상하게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 오해라고 얘기하고요. 여러분, 오해는 오해할 만한 게 있어서 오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해할 만한 것들이 없어져야 오해가 풀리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아니고요. 그거 없어져도 우리의 오해는 풀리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시비비가 가려져도요, 명백한 증거가 있어도 오해 안 풀립니다. 왜 그러냐 그랬더니 감정적인 문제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요? 오해했던 제 자신에 대해서 수치심을 느끼면요, 절대로 그거 미안하다 그러지 않습니다. 이 사실 삐뚤어진 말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옳은 거 옳다고, 내가 오해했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이렇게 얘기하면 풀릴 것이, 이 삐뚤어진 말을 하게 되는 것은 내 자존심 세울 때 삐뚤어진 말 하지 않습니까? 내가 저 사람한테는 절대로 미안한 얘기하고 싶지 않다, 이런 얘기할 때 삐뚤어진 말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그렇게 하면 마음 잘 지켜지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죠. 자, 25절에 보니까요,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똑바로 보라는 거예요. 바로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해라. 악에서 떠나게 하면 마음이 지켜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른 번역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두 눈을 부릅뜨고 네 마음을 지켜라. 마음은 생명의 근원이다. 한 입으로 두말하지 말고 경솔한 농담, 악의 없는 거짓말, 잡담을 피해라. 똑바로 앞만 쳐다보고 온갖 엉뚱한 것들에는 눈길도 주지 말아라. 조심해서 걸어라. 그러면 네 앞길이 평탄하게 벌어질 것이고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한눈 파지 말고 악으로부터 멀리 떨어져라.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때때로 마음이 잘 지켜지지 않을 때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좀 기쁨이 되고 바로 서고 싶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가 있는데 그 마음이 잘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왜 그러냐 그러면 우리의 습관 가운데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말, 우리의 눈, 우리의 의지.
이런 것들이 왜곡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음을 지키는 방식을 구약 성경에서는 악을 피해라 이렇게 얘기해요. 신약도 마찬가지예요. 보니까 고린도서 6장에 보면요, 음행하는 거, 육체적으로 성적으로 타락한 거 이거 피해라, 음행을 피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고린도서 10장에서 우상 숭배하는 거 이거 피해라. 디모데 후서 2장 22절에는 청년의 정욕을 피해라, 대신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라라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마음을 잘 지키려면 피해야 될 거 피하고 따라야 할 걸 따르는 인생이 정말 마음이 잘 지켜지는 그런 인생입니다. 근데 왜 마음을 잘 지키라고 했을까요? 거기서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생명의 근원이라는 게 뭐죠? 여러분, 심장 있죠. 심장이 잘 뛰다가 딱 멈추면 어떻게 돼요? 죽습니다. 그래서 신체적으로는요, 심장이 멈추고 혈액이 돌지 않아서 어찌 보면 육체의 생명의 근원은 심장인 듯해요. 물론 뇌가 다양한 역할을 하지만 뇌가 죽어도 심장이 뛰면, 물론 살아있는 게 살아있는 것은 아니지만 어떻게 돼요? 예, 육체의 어떤 그런 피해 공급들이 되기 때문에 겉모습은 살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정서적으로 죽는 거, 요즘 고독사 이야기 많이 하시잖아요. 왕따 당하는 거 정서적으로 죽는 겁니다. 그래서 정서적으로 이 교회가, 우리 이 시대의 교회가 어찌 보면 육체적이고 특별히 정서적인 문제에, 물론 이제 영적인 문제를 우리가 다루고 있지만 정서적인 문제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현대 사회에 굉장히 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교회만큼, 가족 외에 교회 공동체만큼 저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직장 동료 중에 믿지 않는 분들이 여러분에서 기도해 주시는 거 봤습니까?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이상하게 여러분 기도하시다가 마음 주셔서 내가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로 왔는데 갑자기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 또 멀리 있는 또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게 되지 않으세요? 참 이상한 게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요, 이 온 나라 열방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요, 성령 하나님께서 감동 주시면 멀리 아프리카에서도 우리 모르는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땅의 백성들 위해서 기도하고, 저희들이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 되었다라고 하는 그 표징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세밀하게 응답하시는 분 아니십니까? 그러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는 땅에 떨어져 썩어져 없어져 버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받으셔서 열매 맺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는 그 때와 시를 알지 못합니다. 그 때와 시도 하나님께 맡겨드렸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그 때를 정확하게 보셔서 열매 맺게 해주시는 살아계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지요. 그 믿음 갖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는 응답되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의 기도의 대상자들에게는 큰 기쁨이 임하는 아름다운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되 낙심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기도의 열매 풍성하게 맺어서 보이든 보이지 않든 날마다 쉬지 말고 기도하는 은총의 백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마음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하면 그렇습니다. 잠언 14장 30절에요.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 질투죠, 뼈를 썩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이상하게 시기하면, 시기라는 게 어떤 거죠? 아, 옆에 너무 잘 되네. 왜 난 안 되지? 그럴 때마다 여러분의 마음과 몸이 어떻게 됩니까? 뼈가 썩게 됩니다. 혹시 골다공증, 또 혹시 뼈 때문에 건강 잃으신 그런 육체적인 어떤 어려움이 있으시면 날마다 어떻게 해요? 좋은 마음을 지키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한대요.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한대요. 그러니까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죠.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는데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신대요. 혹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에 마음 상하는 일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훈련시켜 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도하다 그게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는 것, 우리의 연약한 가운데에 삐뚤어진 말들, 우리의 왜곡된 눈들, 그것을 바로 펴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연단이라 한다면 여러분은 지금 바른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 잠언 17장 22절에요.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대요. 요즘 이 뼈 마르는 게 이게 중요한가 봐요. 이 마음이 뼈하고 관련이 있나 모르겠습니다. 근데 뼈가 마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34절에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시죠. 너희는 스스로 조심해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방탕함과 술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 주일인데 여러분 마음은 어떠세요?
우리 청년들 아주 오래된 그 랩 중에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뭐 이런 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 마음은 썩어져 갔는데 이 얼굴은 웃어야 되는, 그래서 그 표현을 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혹시 그런 분 계십니까? 이 원인이 왜 그럴까요? 참 우리가 이 마음이 있잖아요. 이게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마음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마음에 대한 찬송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그 마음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지키느냐, 이걸 조금 찬양을 부르면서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내 마음에 한 노래 있어, 이런 찬양, 이게 신앙인의 한 위트 있는 그런 그 내용으로 작사 작곡된 찬양입니다. 1887년에 피터 빌혼이라고 하는 이런 분이, 이분이 뭐 하는 분이셨냐면요, 캠프 전도집에서 이 찬양하시던 찬양 사역자셨어요. 빌혼. 이분이요, 타고난 그런 아름다운 목소리에 작사하고 작곡까지 잘하시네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이분이 찬양을 하면요, 성도님들이 많은 은혜를 받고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 1887년 여름에 오션 그로브, 이제 미국에 있는 오션 그로브라고 하는 그 지역에서 열린 집회에서 감동적인 찬양으로 이 함께 있던 청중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하늘의 기쁨을 막 이렇게 선사한 비론, 이분이 그 아이다 디마레스트라고 하는 절친 성악가가 있었는데 이분이 여자분이신데요, 이런 요청을 했다고 해요. 내 목소리에 알맞은 그러한 찬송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좋겠는데. 그랬더니 어떤 찬송 원하세요? 우리 찬양 사역자인 비론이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무거나 아름다운 것이면 돼요, 이렇게 표현했는데 영어 표현인데 이렇게 oh, any sweet piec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PIEC, 아름다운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Sweet peace라는 말에 힌트를 얻어서요, 같은 발음이 sweet peace, 그러니까 평화라고 하는 단어로 바꿔서 작사를 막 합니다. 그래서 peace, peace, sweet peace, 평화, 평화, 그 놀라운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이렇게 해서 이 찬양이 탄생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12초원이 찬양했는데요, 그 찬양의 가사가 이렇지요. 내 마음에 한 노래가 있어 나 즐겁게 부릅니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가 임합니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평화, 하나님의 선물일세. 그 다음에 2절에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니 주 예수님 고난받은 것 때문에 나 평화 누립니다. 평화, 평화 이러면서 또 노래하죠. 3절은 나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그래서 나 참 평화가 넘칩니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지금 내가 이 평화 누리고 있네요. 하나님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평화, 이렇게 또 노래합니다. 4절에 보니까요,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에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십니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귀한 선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때때로 마음이 상할 때마다 다양한 방법들을 씁니다. 기도도 하고 말씀도 읽고 찬송도 부르고, 때때로 다른 것 의지할 때도 있습니다. 쇼핑하셔도, 또 바람 쐬러 가실 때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아직 이렇게 술이나 담배나 또 이런 거로 마음을 풀려고 할 때도 있고, 어떤 분들은 등산 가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또 다른 취미 활동과 또 이런 관계를 통해서 풀 때가 있습니다. 그거 다 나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어찌 보면 평화로운 그런 시작을 위해서 그거로 시작할 수 있으나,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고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평화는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평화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선물을 받으면요, 저희 아들이 11월에 태어났는데요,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생일입니다. 모든 대한민국 아버지들이 아이들이 이제 생일 때가 되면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뭘 고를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지요. 저희 아들이 7살인데요. 이 아들이요, 올해 1월부터 자기 선물 얘기를 합니다. 아빠 요거 사주세요. 아빠 저거 사주세요. 그리고 카운트는 안 해봤습니다만 선물이 한 100번은 바뀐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마트를 가면 좋은 게 있잖아요. 그럼 이제 아빠 나 이거 사줬으면 좋겠어요. 그래? 그럼 이제 제가 알잖아요. 그거 그러면 생일 되면 사줄게. 그럼 그 다음날 만약 가게 돼도요, 그럼 또 바뀌어요. 그럼 제가 또 뭐라 그럴까요? 생일 11월인데 그때 사줄게. 그래서 매일매일 바뀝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건요, 그 얘기하는데요, 아빠 이거 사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생일날 내가 사줄게 그러니까 얘가 굉장히 기뻐하더라고요. 받은 것도 아닌데 그 얘기로 그렇게 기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리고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선물 받은 거 아닌데 그 사준다는 약속 때문에 그렇게 기쁜 거예요. 저 같으면 이제 제가 이제 이 표현이 좀 어떨지 모르지만 조금 닳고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를 줘도 내 마음에 안 들면 이게 조금 덜 기뻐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요 꼬마아이, 요 저희 아들은요, 받은 것도 없는데 약속 때문에 그렇게 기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 주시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평화를 주시겠다고 여러분이 약속해 주셨고 성경은 그것을 늘 증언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기도하실 때에 여러분의 평화를 구하시면 평화를 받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구하십니까? 아니면 지금 당장 어떤 이유 때문에 막 가슴 아픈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실 기쁨보다 평화보다 여러분 지금 삶에 힘들고 어려운 것 때문에 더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좌절하십니까? 물론 제가 이것을 좋고 나쁘다는 의미로 말씀드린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지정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들에게 평화를 허락해 주신다. 이 우리의 앎을 통한 신뢰, 우리의 감정은 어떤 것입니까? 지금 우리가 겪는 이 어려움들이 하나님이 주신 평화가 지금 오고 있으니 이 어려움을 주님 앞에 기도로 아뢰 때에 평화가 임할 때까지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느냐, 이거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감정이 우리를 사로잡아서 우리가 낙심하고 우리가 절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그 믿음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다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슬픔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확신 가운데 있을 때에 슬픔은 지나가고 확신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지요. 의지는 어떻게 됩니까? 아유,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 아, 나 몰라요. 나는 화내고 말 거예요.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많이 어렵고 힘든데, 나 너무 외로운데, 나 너무 두렵고 떨리는데, 하나님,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갑니다. 하나님 가보려고 하는데 두려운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자녀가 만약 여러분에게 아버지, 제가 너무 힘든데 하나님 아버지 좀 도와주세요. 어머니, 제가 마음 아프게 해드릴까 봐 제가 얘기 못했는데 너무 힘들어요. 어머니 좀 도와주세요. 어머니 기도해 주세요. 이런 얘기를 듣는 어머니 아버지의 심정이 어떠십니까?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떠시겠습니까? 우리가 너무 하나님을 너무 이상적으로 그리고 너무 멀리 생각할 때가 가끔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나님께서 좋은 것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여기에는 각양각색의 많은 분들이 많은 삶의 질고를 지고 삶의 환경 가운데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백하고 찬양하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지금 여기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들으시고 옛다 내가 너에게 평화를 허락해 주겠다 약속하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여러분 믿으신다면, 오늘 여러분 가운데 있는 많은 것들 중에 하나님께 지위와 정과 의로 이 마음을 지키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여러분에게 귀한 평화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한 주간 여러분이 험난한 세상 사실 것입니다. 다양한 이야기들과 다양한 소리들이 들릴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지키시기에 여러분 한 주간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 주신 평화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